무리식의 연산. 루트 x, 루트 x 플러스 1, 루트 1 마이너스 x 제곱 등과 같이 근호가 뭐야? 근호가 루트지. 루트 안에 문자를 포함한 식을 무리식이라 한다. 어? 뭐 쉽잖아, 그지? 그래서 무리식의 문자에 어떤 수를 대입했을 때 얻은 값이 실수가 되기 위해서는 근호 안의 값이 음이 아니어야 하므로 무리식 계산에서는 근호 안의 식의 값이 항상 0보다 크거나 혹시 분모라면 분모가 0이 안 되도록 문제값의 범위를 제한해야 된다. 자, 다시 무리식이 뭐라고? 루트 있고 그 안에 x 들어가 있으면 무리식이라고. 그리고 루트 안에 항상 어떻게 돼야 된다? 0보다?
그거
그지, 크거나 같아야 된다. 0보다 크다라고 하면 안 돼. 왜? 왜 루트 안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무슨 안에
왜 안 돼? 응? 왜 안 돼? 왜 안 될 것 같아? 알아? 선생님 왜 안 될 것 같아? 루트 안이 마이너스네.
그래서 없으니까 아니 제곱. 네?
그지? 제곱해서 어떤 수를 제곱하면 항상 어떻게 돼야 돼? 실수는
0보다 크거나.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어? 그래서 어떤 수의 제곱근 구할 때 이 a가 뭐일 때만 했어, 우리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했잖아. 안 그러면 어떻게 됐어? 허수가 됐지, 허수. 실수에선 존재하지 않잖아. 무리수는 허수가 아니라 실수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루트 안에 x가 풀마 루트 a가 되는데 이 a가 될 수 있는 수는 0보다 크거나 같을 수다, 이 소리야. 알겠어? 그렇기 때문에 이 근호 안에 그 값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0일 때도 되긴 돼. 루트 0은 0이니까. 그리고 분모로 혹시 분수로 나온 분모가 0이 아니다를 반드시 포함해줘야 된다. 기억해줘. 그걸 빠뜨리고 한단 말이야, 니네들이. 자, 그래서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되게 쉬운 문제인데, 응? 막 그러고 있어. 그럴 수 있겠지. 뭐 하라는 거야? 계산할 것도 없지. 뭐 하라는 거야? 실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 아니?
0보다 크거나.
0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그 문제인데 손을 못 쓴다니까? 아무 생각 없으니까. 없을 때는. 그럼 x-1이 0보다 크거나 같고, 두 번째 3-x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얘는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x는 3보다 작거나 같지. 그러면 공통 범위는 하나는 1보다 크거나 같고, 하나는 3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여기지. 그래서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가 답이죠.
이 한 문제 나와도 그렇게 막 모르면 헤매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어떻게 해야겠어? 이것도 역시 루트 안의 값이 어떻게 돼야 돼? x-2가 0보다 크면 어떻게 되지? 5-x가 0보다 크기만 해야 돼, 얘는. 왜냐면 는이 0이면 안 되잖아. 분모니까. 이것도 얘랑 완전 또 다른 문제인 거야. 요걸 잘 생각해서 0이 안 들어가야 돼. 그래서 아까처럼 하면 이렇게 되는데 이쪽에 는이 없어야 돼. 는 쓰면 틀린 거야. 거기에 있겠지, 근데. 응? 나 골라서. 오케이. 여기까지 해도요? 자, 그래서 제곱해서 a가 되는 수를 x라고 하면 x는 방정식 x제곱은 a의 근이다. 그래서 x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라 한다. 이건 그냥 쉽게 얘기했지. 어? 맨날 저거 머릿속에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지. 안 그러면 딴짓한다고. 그걸 우리가 a의 제곱근이라고 하고, 그 중에서 양수인 거는 플러스 루트 a, 음수인 건 마이너스 루트 a. 어? 그래서 a의 제곱은 제곱해서 a가 되는 수이므로 루트 a 제곱은 a가 되고 마이너스 루트 a 제곱도 a가 된다. 이 얘기는 선생님이 다 했던 얘기 다시 한번 하는 거야, 그냥. 근데 지금도 설명 물어보면 제대로 대답이 안 나오네. 그래서 루트 a 제곱하고 절대값 a는 똑같이 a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냥 a로 나오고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붙여 나와야 되지. 그래야 플러스로 했지, 저기. 어? 기억하지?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거 가르쳐달라고 하면은 공부를 너무 안 한 거야. 그래서 절대값 a는 제곱하나 그냥 a 제곱하나 똑같으므로 a제곱의 양의 제곱근은 루트 a제곱이니까 이게 절대값 a랑 같아진다. 그런 얘기야. 그래서 절대값을 같이 계산한다. 오케이? 기억해줄 때 루트 안에 있는 제곱하고 절대값 a는 풀어서 나오는 방식이 똑같다. 그걸 대표주라고 자꾸 나오는 거야. 그러면 루트 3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루트 C였어. 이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왜 마이너스야? 2는 루트 안에 들어가면 루트 4니까 마이너스 했을 때 마이너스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나올 때 어떻게 나와야 돼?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되지, 이렇게. 그래야 플러스인 거지. 그 소리 한 거야, 그지? 어? 그 다음에 밑에 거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제곱이야. 근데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의 부호를 모르지, 우리가. 얘를 어떻게 하면 돼? 완전 제곱식 만들어. 이렇게 만들 수 있지. 그럼 여기가 앞에가 x 마이너스 1에 여기까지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지. 얘는. 이거 절대부등식 했었잖아, 이렇게. 그럼 얘는 뭐가 돼? 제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아지고, 근데 여기다 1까지 더했으니까 무조건 0보다 큰 거지, 얘가. 그래서 나올 때 루트 바뀔 때 그냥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그냥 나와도 된다, 이 소리야. 이게 답이다, 이 소리야.
얘는 이건 인수분해하면 a-b의 제곱이지. 어? 그럼 루트 안이 어떻게 된다 했어 아까? 제곱하고 나올 때. 그지? 그래야 나오지 이렇게. 근데 이 실수는 제곱하면 항상 어떻게 돼? 그거나 같잖아. 그래서 그냥 a-b로 나오면 된다고. 그 얘기 하고 싶은 거야. 확인을 하고 나와야 돼. 그냥 미지수라도 완전제곱식이 되거나 절대부등식이 되면 그 값을 우리가 정할 수 있단 말이야. 알지? 그걸 써. 보고라도 니네 스스로 확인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한 거지. 그 다음에 분모의 유리화. 유리화 다시 한번 나왔잖아 지금. 유리화도 계속 했던 거지. 어? 루트 A일 때는 똑같이 루트 A 곱해서 하고, 루트 A 플러스 루트 B일 때는 루트 A 플러스 B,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곱해가지고 유리화 해주고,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면 다시 루트 A 플러스 루트 B. 그러니까 합차를 이용한다는 거. 이건 뭐 여기서 안 해도 되겠지, 그지? 근데 이제 식으로 나왔을 때 여기는 위아래다가 루트 마이너스 루트 2 곱하면 되지. 계산하면 되고, 얘는 그냥 이거 그대로 합쳐해줘야 돼. 그러니까 제곱하면 x 플러스 2 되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되고 전개까지 잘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식의 계산 능력이 여기서 발휘가 되겠지. 딴짓 하는지 안 하는지. 어? 내용은 그대로야 지금. 근데 중간에 식을 틀어지게 푸느냐 그대로 푸느냐를 확인하는 거. 식을 안 쓰고 막 풀다 보면 이런 문제도 쉬운 문제 그냥 이런 거 많이 나와 학교 시험에서. 근데 정답률 생각보다 높지 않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냥 내는 거야. 1번 같은 건 안 내고 2번 같은 건 내겠지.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 그냥 유리 한번 해주면 되는 문제를 이렇게. 알겠죠? 확인하세요 해가지고 잘 안 되는 거 질문하시고 이렇게 나와야 돼. 어? 여기서 얘네들은 1이 되고 얘네들은 1이 아니구나. 2가 되고 분모는 2x 플러스 2 루트 x 플러스 1 루트 x 마이너스 1인데 이거 따로따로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래서 앞에는 x가 되고 뒤에는 루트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안으로 들어가니까 얘가 뭐가 된 거야? 합차가 돼서 x제곱 마이너스 1 여기까지 갔다 이 소리야. 지금 추가 설명을 하면. 알겠죠? 그 다음에 무리수가 같을 조건. AB가 유리수일 때 루트 n이 무리수가 되려면, 아니, 무리수라고 하면 요게 0이 될 조건은 둘 다 0일 수밖에 없는 거지. 실수에서는. 알겠어? 근데 이거는 지금 뭐 한 거야? B가 0이라 아니라고 가정을 하고 문제를 풀어보면 루트 M은 마이너스 B분의 A가 된다. 이때 좌변 루트 M은 무리수이고 우변은 분수가 됐으니까 유리수가 됐지. 그럼 서로 안 같지. 그러니까 B가 0이면 처음 가정했을 때 B가 0이면 서로 등식 성립하지 않으면 B는 0이면 안 돼. 0이어야 돼. 그걸 살 수 있고 그러니까 B도 0이고 A도 0이 된다. 이렇게 증명한 거라고. 알겠죠? 이런 방법을 뭐라 그래? 부정하고 시작하는 거를. 이 나왔었지. 루트 2나 루트 3이 유리수가 아닐 증명할 때도 그렇게 했었잖아. 가정을 부정하고 했더니 분수 형태가 나와. 그리고 서로소인 형태의 b분의 A 꼴이 완성이 돼. 그러니까 얘는 처음부터 유리수가 아니었다. 그렇게 하는 거지. 아니, 서로소가 아닌 숫자가 나오고 서로 약분이 돼서. 그런 걸 귀류법이라고 하지. 어? 잘 찾아봐. 앞에 있었어. 그래서 무리수가 서로 같을 조건은, 근데 이거는 문제 풀 때 빨리빨리 모르면 좀 힘들 수도 있어. A 플러스 B 루트 M이 0 될 조건은 둘 다 0일 수밖에 없는 거지. 복소수랑 비슷하게. 그 다음에 루트 A 플러스 루트, A 플러스 B 루트 M하고 C 플러스 D 루트 M이 같으려면 A하고 C가 같고 B하고 D가 같아야 돼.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지? 이건 뭐 한 거야 지금? 응? 증명한 거야. 알았어? 이 뭐 증명 문제가 많이 나오진 않아 여기는. 근데 그냥 봐봐. 이 상황에서 A랑 B랑 같고, 아, 지금 이게 같아지려면 A랑 B랑 같고 M랑 N이랑 같아야 된다를 어떻게 증명했냐 해서 B만 유리수만 넘겨서 양변 제곱해줬더니 이런 식으로 나와서 어? A-B의 제곱 플러스 M-N이 0이 돼야 돼서 A-B도 0이고 MN이 0이 돼야 되니까 MN이 같아진다 이렇게 증명한 거야. 근데 그렇게 안 해도 이런 거 문제는 보면 알잖아, 그지? A, B 같고 M하고 N이 같다. 그 다음에 밑에 것도 루트가 0 말고는 곱해서 0 될 수 있는 숫자가 없지. 그러니까 AB가 모두 0이어야 된다. 그런 얘기야. 알았죠? 다음 식을 만족하는 유리수 AB의 값을 구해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A 0이고 얘도 0이면 되지. 어? 얘는 이런 문제는 2A 마이너스 4 플러스 여기 이쪽으로 루트 2 마이너스 B 루트 2 플러스 A 루트 2는 0 만들어서 2A 마이너스 4는 그대로 두고 2A 마이너스 B 플러스 A 루트 2는 0 해서 이거 0, 0 이렇게 연립해서 풀든지 여기서 A 나온 값 대입해서 B 값 구하면 되는 거야. 어? 이 방식도 그대로 흘러가지 않으면 조금 중간에 막힐 수 있어서 설명해 준 거야. 알았죠? 자, 그래서 무리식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였어? 루트 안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 혹시 분모면 0도 제외하고 0보다 커야 되고. 근데 여기는 어떻게 보면 약간 복습하는 느낌이 나지. 중3 때 했고 고1 때도 많이 나왔던 문제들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좀 확인이 되겠지. 자기가 잘 알고 있는지 아닌지 다시 검토하시고 꼭 이거 쓰고 하세요. 맞죠?